설날에 왜 울고 있어요?
세뱃돈 받으려고 할머니한테 절까지 완벽하게 했는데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 아니라 덕담만 삼십 분 들었어요.
이거 제가 십 분 만에 만든 영상입니다. 요즘 이런 AI 영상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영상 보시면 드는 생각이 있죠. 이거 전문가나 하는 거 아니야? 나는 영상 편집도 할 줄 모르는데? 그런데요, 정말 소름이 돋는 게 이제 제미나이 하나면 됩니다. 복잡한 프로그램 다섯 개 깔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단순히 AI 동물 영상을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하루 십 분만 투자하면 한국어 대사까지 들어간 이 퀄리티 그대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 비법들은 영상 중간중간에 나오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모든 걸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실제 수익화까지 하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세요. 에이아이온. 첫 번째, 캐릭터 만들기. 구글에서 제미나이를 검색해 주세요. 제미나이 클릭, 로그인 후 제미나이에서 도구 선택, 이미지 생성하기를 누르시면 나노바나나 모델이 자동으로 적용돼요. 무료 버전 사용하시는 분들은 버튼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려줘 라고 입력하면 알아서 나노바나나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우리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꿀팁 하나, 캐릭터의 특징을 넣어주세요. 그냥 말티즈가 아니라 오른쪽 귀만 블랙, 하얀색 말티즈 puppy, 회색 배경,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정면샷, 가로 사이즈. 이렇게요. AI 영상 만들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장면마다 캐릭터가 바뀌어 버려요. 강아지 털 색깔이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고, 이거 해결하려면 고정 캐릭터용 이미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프롬프트에 이런 것들을 꼭 넣어주세요. 동물의 종, 동물의 컬러, 동물의 자세, 이미지 사이즈. 배경은 회색으로 설정하세요. 여러 색으로 테스트해봤는데 회색이 가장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puppy라고 입력해야 좀 더 귀여운 동물로 표현이 됩니다. 이거 안 넣으면 성견이 나와요. 만약 나온 동물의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같은 프롬프트를 다시 입력해보거나 눈을 더 크게 해줘, 좀 더 어린 모습으로 바꿔줘, 이런 식으로 쉽게 수정을 요구하시면서 원하는 결과값을 찾아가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귀엽죠? 두 번째, 벤치마킹으로 프롬프트 뽑기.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AI 영상의 퀄리티는 프롬프트가 구십 퍼센트 결정합니다. 그냥 귀여운 강아지 영상 만들어줘.
이렇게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해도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퀄리티 절대 안 나와요. 그럼 프롬프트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이제 진짜 핵심입니다. 프롬프트 직접 쓰지 마세요. 잘 되는 영상을 분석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제미나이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유튜브 영상 링크를 바로 분석할 수 있어요. 자, 유튜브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스타일의 영상을 하나 찾으세요. 저는 이 영상을 가져와 볼게요. 공유 버튼 클릭, 복사 버튼 클릭. 이렇게 링크를 복사하고 제미나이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력해주세요. 영상이 나오는 구체적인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각 장면마다 장면 설명, 카메라 앵글, 표정과 동작, 한국어 대사, 영상 길이를 포함해줘. 여기서 핵심 꿀팁 나갑니다. 맨 아래에 이거 꼭 넣어주세요. 동영상 생성 금지. 이거 안 넣으면 제미나이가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버려요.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셨던 분들 많은데 이거 하나만 추가하시면 해결됩니다. 입력하면 이렇게 장면별로 프롬프트가 쫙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이 대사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구조만 가져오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바꾸기. 원본이 뚝섬이 아니라 투썸이래요. 였다면 연남인 줄 알았는데 연말이래요. 이렇게 내 스토리로 바꾸어주는 거죠. 두 번째, 제미나이한테 시키기. 이게 더 쉬워요. 이 구조 그대로 유지하고 대사 내용만 새롭게 바꿔줘. 주제는 설날을 맞이한 강아지야. 이렇게 입력하면 장면 흐름은 똑같은데 대사만 새로 써줍니다. 이게 진짜 벤치마킹이에요. 베끼는 게 아니라 구조를 배우는 겁니다. 자, 이제 내 스토리가 완성됐죠. 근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입력하세요. 이미지 생성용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강아지 종류나 외모 설명은 빼줘. 배경, 옷, 소품, 표정, 동작만 포함해줘. 이미지 생성 금지. 여기서 중요한 꿀팁. 강아지 종류나 외모 설명은 빼줘. 이거 꼭 넣어주세요. 이거 안 넣으면 프롬프트에 웰시코기 같은 게 들어가서 내 캐릭터랑 다른 강아지가 나와요. 세 번째, 장면 이미지 생성. 새로운 채팅창에서 다시 한번 도구 클릭, 이미지 생성하기 클릭, 고정 캐릭터 이미지를 첨부하고 이미지 프롬프트를 붙여넣기 하세요. 동영상 생성 금지까지 꼭 넣어주세요. 아, 그런데 왜 새로운 채팅창이냐고요? 일관성 유지하려면 새로운 대화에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또 꿀팁 나갑니다. 장면에 캐릭터가 한 마리만 나오면 한 마리만, 두 마리 나오면 두 마리 이미지를 첨부하세요. 필요한 것만 넣어야 일관성이 유지돼요. 자, 이렇게 인터뷰하는 이미지가 완성됐습니다. 옷이나 마이크 모양, 배경을 바꾸고 싶다면요. 원하는 옷 이미지를 넣고 입혀달라고 하는 것도 가능해요. 저는 마이크를 바꿔볼게요. 마이크를 바꿔달라고 했더니 비율이 바뀌어버렸네요. 이렇게 한번 바뀌게 되면 이 채팅방에서 바꿔달라고 해도 안 바뀌더라고요. 여기서 꿀팁! 세로 비율로 만들어진 이미지를 다운받아주세요.
그 다음 다시 새로운 채팅창을 열고 이미지 업로드, 가로 사이즈 십육 대 구 비율 입력해주면 네, 가로 사이즈로 바뀝니다. 여기까지 이미지만 잘 만드셨어도 팔십 퍼센트는 끝난 겁니다. 이제 버튼 클릭 몇 번으로 강아지가 진짜 말하게 만들 시간이에요. 네 번째, 영상 생성하기. 자, 이미지 완성됐죠? 이제 영상 만들 차례인데요. 아까 벤치마킹 영상을 분석했던 채팅창으로 가주세요. 근데 여기서 잠깐! 이미지 프롬프트를 그대로 넣으시면 안 돼요. 그냥 영상 프롬프트 만들어줘 라고 하면 생각지도 못한 요소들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프롬프트는 제가 정말 많이 테스트 해봤는데요. 수십 번 시행착오 끝에 찾은 조합입니다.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인터뷰어 씬이랑 강아지 씬을 분리해야 해요. 한 씬에 둘 다 넣으면 꼬여버립니다. 두 번째, 목소리 톤 지정하기. 인터뷰어는 이십 대 여성, 강아지는 세 살 여자아이처럼 귀엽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목소리 톤을 정해주세요. 세 번째, 숫자는 한글로 적기. 이천 원 아니고 이천 원 이렇게 적어주세요. 한글로 적어야 발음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네 번째, 자막, 배경음악, 이모지 생성 금지. 금지를 안 하면 외계어 자막이나 생각지 못한 요소들이 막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롬프트가 많이 깁니다. 이걸 언제 다 쓰지? 막막하셨죠? 댓글로 프롬프트라고 남겨주시면 오늘 사용했던 모든 프롬프트 싹 다 정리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프롬프트도 준비됐으니 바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제미나이 유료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새 창에서 동영상 만들기 선택하시고 이미지랑 영상 프롬프트를 같이 넣으시면 돼요. 무료 버전 쓰시는 분들은 동영상 만들기 버튼이 없습니다. 아니, 난 무료 버전인데 어떡하지? 싶으셨죠? 걱정 마세요. 구글 플로우 쓰시면 됩니다. 사실 제미나이도 구글이고 플로우도 구글이에요. 둘 다 Veo 쓰리 모델을 써서 퀄리티 똑같아요. 구글에 플로우 검색하시고 사이트에 들어가세요. 무료로 백팔십 크레딧을 받을 수 있어요. 회원 가입하시면 바로 지급됩니다. 프레임 동영상 변환 클릭, 간단하게 크레딧 아끼는 설정부터 해볼게요. Veo 삼 점 일 Fast 클릭, 출력 개수는 한 개로 해주세요. 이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영상 프롬프트를 넣어주세요. 와, 정말 귀엽네요. 우리가 처음에 벤치마킹했던 인터뷰하는 영상이 나왔습니다. 이제 만든 영상들 이어 붙이면 끝이에요. 마지막, 영상 연장하기. 영상 한 개 길이는 십 초밖에 안 돼서 정말 아쉬운데요. 편집 없이도 긴 영상을 만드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근데 잠깐만요. 오늘 이 영상에서만 해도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을 엄청 많이 풀고 있거든요. 시간 아껴주는 방법, 실패 줄이는 포인트, 앞으로도 계속 가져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방금 만든 영상에서 장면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플러스 버튼 누르면 확장이 있어요. 확장 버튼 클릭, 아까 만들어둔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끝! 이렇게 계속 연장하면 편집 없이도 긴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더 섬세한 편집을 원하시면 캡컷 추천드려요. 이제 진짜 완성입니다.
아니, 즐거운 설날에 왜 울고 있어요?
세뱃돈 받으려고 할머니한테 납작 엎드려 절까지 완벽하게 했는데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 아니라 덕담만 삼십 분 들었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그리고 솔직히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AI 영상 만드는 건 제가 올려드린 영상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따라해 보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영상들로 어떻게 조회수를 터트리냐입니다. 어떻게 해야 알고리즘을 타는지 이런 것들이 진짜 핵심이거든요. 이렇게 만든 AI 영상으로 유튜브 제대로 시작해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유튜브 시작할 때 무조건 알아야 할 것들 꼭 확인해보세요. 저는 사실 그렇습니다. 제가 몇 날 며칠 고민하면서 시행착오 끝에 얻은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시간을 딱 한 시간이라도 아껴드렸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생했다는 응원의 댓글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궁금한 점도 편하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